자, 다음은 씬입니다. 이렇게 씬 목록들이 떠요. 씬에다가 자물쇠를 걸 수가 있습니다. 바로 락이라는 거죠. 락을 누르게 되면 저장이나 delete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복사는 가능하지만 붙여넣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씬을 잠궈 놓을 수 있습니다. 걸려있죠? 누르게 되면 자물쇠가 빠집니다. 나의 이런 씬을 이제 저장을 못하게 하고 싶다, 또는 이런 씬을 이제 저장을 안 하고 싶다 라고 싶으면 여기다가 락을 걸어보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또한 저는 operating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이 씬에다가 비번을 거는 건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믹서, 교회 믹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사람이 쓰다 보니까 조금 다른 씬을 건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씬에다가 비밀번호를 암호를 거는 게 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치겠습니다.